닥터파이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파이어입니다. 자, 오늘은 뭐 아주 간단한 실험 하나만 해보려고 그래요. 이 벌써 유행을 탔던데 달고나 커피라고 제가 좀 늦게 알았어요. 이 커피 가루를 뭐 설탕 넣고 사백 번 저으면은 어, 달고나 커피를 만들 수 있다 뭐 이래가지고 이게 지금 유행을 탄 것 같은데, 제가 일 초에 사만 번 진동하는 칼, 이거가 초음파에 의해서 이 칼이 사만 번을 진동을 한단 말이에요. 일 초에. 소리 들리시나요? 이거를 달고나 <laughs> 커피 됐을 때 과연 얼마나 빨리 그 달고나 커피를 만들 수 있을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비교하는 실험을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일단은 이게 뭐 뜨거운 물이랑 해가지고 뭐 일 대 일 대 일이라고 그러던데, 설탕이랑. 이게 수저가 조금 밥수저보다 작으니까 두 스푼 정도 하겠습니다. 한 스푼, 두 스푼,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이렇게. 지금부터 신나게 한번 저어보겠습니다.
자, 아, 이 정도면 된 거 아닌가? 당마마님?
가만.
이게 처음 보지 이거.
응, 그게 달.
자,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한 잔 먹으려고 그 고생을 해. 먹어보자.
먹어보세요.
맛있어.
맛은 있어?
응, 달콤하고 우유 먹으면서 달콤한 커피 한 잔 먹는 것 같은 느낌.
달, 달고만, 맨날 달고나 맛이 나?
응, 응, 먹어봐. 달고나 맛이 나.
아, 맛있어.
그치? 응, 완전.
맛있지 않아? 아, 진짜, 아, 진짜 촬영 아니고 진짜로.
그러니까, 어, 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응. 아니, 우유하고 이 커피가 섞여지니까 딱 그 맛이 그 느낌이 좋.
음! 설거지 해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잠깐만. 설거지. 응.
<laughs> 이러려고 엄마가 왔어요.
설거지 시켜 먹으려고.
음, 설거지 하려고.
자, 똑같이 커피 두 스푼, 설탕 두 스푼, 뜨거운 물 두 스푼. 처음만 좀 살짝 저어줄게, 섞이라고. 이제 초음파 칼, 일 초에 사만 번 진동한다는 초음파 칼로 먹을 거라는 건 포기하고, 어, 이 사만 번 진동하는 게 과연 여기 어떤 영향을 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되면 대박인데? 갑니다. 과연! 야! 가자! 오, 엄청 떨리긴 한다. 이래가지고 언제?
오, 계속 뭔가 반응을 일어나고 있어요. 오, 여기 방울 맺힌 거 봐. 지금 이게 거꾸로 매달린 방울도 밑으로 안 떨어져요, 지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 나무젓가락에 한번. 오, 이거 완전 지금 딱딱해졌어요. 얘는 오히려 그 달고나처럼 액체가 아니고, 어, 이거 봐. 완전 설탕처럼 딱딱해졌어. 얘는 아예 달고나를 만들어버리네. 달고나 커피가 아니고. 이게 사만 번 진동하면 이 칼이 항상 뜨거워지거든요. 달고나 커피가 아니고 달고나를 만들어버리는 현상까지는 볼 수 있었다. 아, 궁금증이 이렇게 해결됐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어, 코로나 바이러스를 앞두고 과연 내가 어, 어, 정책은 정부에서 내는 거고, 저 같은 이런 어떤 재활용과 창의적인 만들기를 하는 사람들이 또 어떤 실생활에서 대책안들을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어떤 책임감을 느끼고 있어서, 우리 지금 마스크 부족하고 이럴 때 내가 과연 뭘 만들어주면 어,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까 연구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 정도에 정말 괜찮은 컨텐츠가 올라갈 것 같은데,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비하는 영상과 컨텐츠도 기대해 주시고 이번 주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닥터파이어였습니다. 예.
Doctor. Doctor. Doctor.
불장난이 보고 싶지?